Makes you wonder.
안녕하세요. 엄마에게 배우는 영어 엄배영입니다. 이번에는요, 수동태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 수동태는 영어로 passive voice라 그래요. 이 말 자체가 좀 어색하죠. 태는 뭐며, 그죠? 수동태, 능동태. 자, 오늘 수동태를 어렵게 생각하셨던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영상 끝까지 들으면 다 이해되실 거고요. 그 다음에 수동태는 어려운 게 아니고요. 그냥 중요한 거예요. 자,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됩니다. 수동태는요, 일단 태, 동태 이게 뭐냐면은 태가 어, 그 형태란 뜻이에요. 동태, 그러니까 동사의 형태, 동사의 모습, 동사가 어떻게 생겼냐 이거예요. 그런데 어, 수동태는 수동적인 동사의 태고요, 모습이고요. 능동태는 어, 그 동사의 모습이 그 능동적인 어떤 동작의 모습이다 이 말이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 능동태는요, 어, 일단 우리말로 한번 비교해 보겠는데요. 어, 능동적인 동사의 모습이니까요. 나는 방을 청소한다 그러면 나라는 주어, 방을 목적어, 청소한다는 동작인데요. 주어와 동사와의 상관관계를 보니까 내가 이 동작을 직접 하죠. 그걸 능동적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내가 직접 이 행동을 하죠. 그래서 어, 또 능동태는 active, active voice라 그래요. 어, 그 다음에 수동태는요, 그 동사의 모습이 수동적인 모습이다. 직접 하는 게 아니고 수동적이라는 것은 가만히 있는데 외부의 영향에 의해서 어떻게 되어질 뿐이죠. 그래서 방을이라는 목적어를 어, 주어로 놓고 쓰면, 즉 목적어의 입장에서 다시 말을 해보면 방의 입장에서는 나에 의해서 청소하는 게 아니고 청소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주어와 동사와의 상관관계를 보니까 주어가 동사를 하는 게 아니고 수동적으로 가만히 있으면서 외부에서 어떻게 하는 대로 되어지고 당하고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이 수동태입니다. 자, 이제 영어로 된 문장을 볼까요? 제인은 썼다. write의 과거형이 wrote죠. 이 소설을 썼다. 그러면 이 소설을이, 을을이 목적어죠. 목적어의 입장에서 다시 말을 만들어 보면 소설의 입장에서 보면은 소설은 쓴 게 아니고 쓰여진 거죠. 그러니까 제인이 썼으니까 제인에 의해서 라는 말이 뒤따라오고요. 누구에 의해서는 그래서 by 다음에 그 행위자를 써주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원래 문장 wrote 썼다가 쓰여졌다가 되니까요. wrote의 모습이 바뀌어야 되는 거죠. 자, 그럴 때 어떻게 바꾸나? 수동적인 동사는 비동사가 필요하고요. 과거 분사인 피피가 필요해요. 피피는 past participle이라는 그 과거 분사의 약자인데요. 과거 분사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릴 건데요. 일단은 어떻게 된, 어떻게 되어진 이란 뜻의 형용사예요. 상태예요. 어떻게 된, 되어 있는 상태를 말하는 형용사이므로 어떤 상태를 이끌 때, 형용사를 이끌 때 우리가 필요한 것이 비동사였죠. 그래서 수동태 문장에서 비동사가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수동태는 어떻게 만든다고요? 일단 상태를 말하는 과거분사 피피가 오기 때문에 그 상태를 이끄는 비동사가 앞에 나온다. 비동사 피피가 수동태 만드는 공식입니다. 자, 그럼 비동사는 어떤 게 있나요? 어떤 비동사 써야 되죠? 보니까요. am, are, is는 현재형 비동사죠. 주어에 맞게 골라 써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과거 문장 속에서는 was 아니면 were를 바뀌어요. 비동사는 이렇게 현재는 세 가지가 있지만 과거는 was 아니면 were 두 가지가 있죠. 그래서 언제 일이냐에 따라서 과거 일이면 이 중에서, 현재 일이면 이 중에서 골라 쓰는 거죠. 그 다음에 피피는요. 동사 변화의 세 번째, 즉 동, 삼 단 변화라 그러죠. 어, 동사를 어, 이렇게 크게 세 단계로, 첫 번째 단계는 동사의 기본 현재형, 두, 두 번째는 과거형, 세 번째는 동사가 아니에요. 이거는 동사가 절대 아니에요. 과거 분사, 줄여서 피피라고 하고요. 이거는 형용사로 뭐뭐 된이란 뜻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불규칙한 거는요, 이렇게 외워야 돼요. write는 어, written이라고 외워야 돼요. eaten, built, made 이거 다 외워서 쓰면 되고요. 규칙적인 거는요, 끝이 이디로 끝나게 돼 있어요. ask 같은 경우 ed 붙이면 되는데 love는 어, 어차피 e로 끝나니까 d만 붙이면 돼요. 그래서 이디로 끝나게 만드는 것은 규칙적이라 따로 외울 필요가 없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러한 동사를 볼 때 주의할 점은 어 동사의 과거나 과거분사나 똑같이 생겼어. 그럼 어느 게 동사야? 이런 거를 잘 모르셨던 분들, 어, 만약에 어, 여기 과거로 쓰였으면 또 다른 동사가 나오지 않아요. 이 자체가 동사니까요. 동사가 두 개 나오면 안 되거든요. 그럴 때는 아, 동사의 과거로 쓰였구나. 그런데 과거분사로 쓰인 경우는 이게 동사가 아니니까 동사가 따로 나와요. 따로 나와야 되죠. 이게 동사가 아니니까요. 그럴 때는 아, 과거분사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어쨌거나 수동태 만들 때는 비동사 적절한 거 쓰고 과거분사 쓰면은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 한번 다시 바꿔볼게요. 아이들이 broke는 break의 과거형. 깼다. 무엇을? 창문들을 깼다 이거예요. 자, 창문들 을를를를 이런 목적어 입장에서 다시 써볼게요. 주어로. 그럼 창문들은 창문의 입장에서 보면은 깬 게 아니고 깨진 거죠. 아이들이 깼으니까 아이들에 의해서 이런 말이 돼요. 그럼 여기 수동태로 비동사와 pp 필요하죠. Broke니까 이거의 피피는 broken이고 비동사만 선택하면 되겠죠. 자, 비동사 이 중에 어느 거 선택해야 되나요? 일단 지금 일이에요? 과거 일이에요? broke가 과거 일이니까 이 중에서 선택해야 되죠. 그 다음에 windows가 한 개가 더 되죠. s가 있다는 거는 복수. 그래서 복수일 때는 were를 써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 were를 써주면 되는 것이죠. 자, 그녀는 썼다. write의 과거죠. 이 소설을. 그럼 소설의 입장에서 다시 말해 볼 거예요. 소설은 쓰여진 거죠. 그녀에 의해서. wrote는 비동사 pp. 소설이 과거의 동사에다가 소설이 단수니까 was, write에 written 써주고요. 그녀에 의해서 할 때 어떻게 했어요? by 다음에 대명사는 목적격을 써야 돼요. by she 그러면 안 돼요. by her. 이렇게 대명사일 때 목적격으로. 나는 사랑한다 너를. 이번에 love는 현재형이죠. 그럼 너의 입장에서 써보니까 너는 사랑받죠. 그런데 love가 현재형이니까 비동사도 you are 이 현재형으로 써야 되죠. 그 다음에 love의 과거분사 써주고요. 나에 의해서 할 때 by me예요. by I 그러면 안 돼요. 목적격을 반드시 써줘야 됩니다. by가 전치사니까 목적격을 써야 되는 겁니다. 자, 보세요. 여기 문장 세 개를 썼는데 뭘 느끼세요? 어, 이상해. 이번에는 다 be pp, be pp, be 피피인데 어, by가 없어요. 뭐뭐에 의해서, 누구에 의해서란 말이 없어요. 이래도 되는 건가 볼까요? 자, 이 빌딩은 was built, was니까 과거형이죠. 만들어져서 세워졌어. 빌딩이 세워졌었어. 언제? 백오십 년 전에. 근데 누구에 의해서라는 게 없어요. 왜 없죠? 빌딩이 백오십 년 됐다는 게 중요한 거지 그거 빌딩을 지은 사람 건축자 이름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리고 어찌 보면 누가 지었는지 모를 수도 있어요. 그럴 경우 쓰지 않아도 아무렇지 않습니다. 꼭 필요할 때만 쓰는 거예요. By는요. 여기도 보세요. 꽃들이 were delivered. Were 지금 꽃이 복수니까 여기 과거이면서도 복수형 were를 썼고요. 배달되어졌다 사무실로. 그 누구에 의해서 배달된지 배달자 이름이 중요한 거예요? 아니죠. 그 뭐 배달하는 업체가 했겠죠. 그건 상관없잖아요. 필요 없으니까 안 쓴 거예요. 그 다음 마지막 예문 거의 항상 수동태라고 했는데요.
태어났다는 표현, 나는 언제 태어났어 할 때 항상 비동사 born을 쓰는데요. I was born. 여기 I am born 아니에요. 항상 be 피피를 쓰긴 하는데 여기 비동사는 과거를 써야 돼요. 왜요? 내가 언제 태어났다라는 말을 할 때는 태어난 다음에 할 수 있는 말이라서 이미 과거가 돼버려요. 그래서 언제나 태어났다는 비동사 과거 쓰고 born 이렇게 쓰고, 엄마에 의해서 태어났겠죠. 굳이 여기다 써야 되나요? <laughs> 오히려 이상하죠. 그래서 어, 태어났다는 표현은 항상 이렇게 쓰는 겁니다. 자, 오늘 수동태에 대해서 여러분 할 얘기가 이것만 있는 건 아닌데요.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것만 했어요. 좀 더 자세한 얘기가 필요할 때는 좀 더 많은 수업을 나중에 하도록 하겠고요. 자, 이거 어 이제 예문에서 퀴즈 한번 풀어보세요. 킹 세종이, 세종대왕이 한글을 어, 발명했다. 그러면 한글의 입장에서 다시 쓰면 수동태가 되죠. 한글의 입장에서는 마, 어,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발명되어진 거죠. 세종대왕에 의해서. 여기 뭐 써야 되나요? 일단은 한글이 단수 개념이니까 is 아니면 was인데 과거일이니까 그쵸? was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invent는 규칙적인 동사라 자, 과거분사도 똑같이 ed로 끝나죠. 이렇게 이렇게 하셨으면 잘 되신 거죠. 자, 오늘 수정, 수동태에 대해서 한번 해봤는데요. 어, 어려운 건 아닌데 중요한 거라 그랬죠. 수동태 이번에 확실하게 챙겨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